자, 문제 29번 보시면은 40개의 공이 들어있는데 주머니에 그 40개 모두 흰 공 또는 검은 공이래요. <clears throat> 두 개의 공을 동시에 꺼낼 때 흰 공 두 개의 확률이 P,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의 확률이 Q, <clears throat> 검은 공 두 개의 확률이 R 일 때 P는 Q라고 하네요. 그때 60 곱하기 R의 값을 구하라고 하네요. 그러면은 흰 공 개수가 만약에 K라고 한다면 검은 공 개수는 총합이 40이 나와야 되니까 40 빼기 K겠죠? 그럼 P는 40C2분의 KC2가 되는 거고 Q는 40C2분의 KC1 곱하기 40-K C1이 되는 거겠죠? 근데 P랑 Q랑 같다고 했으니까 둘이 같은 거겠죠? 양변의 분모 40C2는 모두 다 날려버리고요. KC1을 식으로 표현한다면 이렇게 되는 거고 KC1 곱하기 40-KC1을 식으로 표현하자면 이렇게 되겠죠? 양변에 KK 날리고 양변에 2를 곱하게 되시면은 K-1은 80 빼기 2K, K항만 좌변으로 넘기고 나머지 상수항은 우변으로 넘기게 되면은 3K는 81이 나오네요. 따라서 흰 공 개수 K는 27이에요. 흰 공이 40개 중에 27개 있었고 검은 공이 나머지 13개에 있었네요. R을 구하게 되면은 40C2 분의 13C2가 되는 거겠죠? 13 곱하기 12, 그걸 2로 나눈 거, 그게 분모가 아닌 분자고요. 40C는 똑같이 이렇게 나오겠죠? 2, 2 날리고요. 40 곱하기 39 분의 13 곱하기 12, 13, 13 날리면 여기가 3 남고요. 12, 3 이렇게 4로 남고요. 4랑 40이랑 해서 10이 나네요. 따라서 R은 10분의 1이에요. 근데 60R을 하라고 했으니까 60 곱하기 10분의 1, 따라서 답이 6이 나옵니다.